안녕하세요. 성가정 노인종합복지관에서 2023년 사목교서와 실천활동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복지관에서는 2023년 사목교서 선교정신으로 재무장하여 새롭게 출발하는 성가정 공동체가 되기 위해 사목교서 교육을 통해 종교를 넘어 전 직원이 사목교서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목 현장에 맞추어 사목교서를 나름대로 해석하고 그 후 조별로 나뉘어 세 차례에 걸쳐 실천사항을 논의하면서 한 해 동안 시행할 세 가지 큰 목표와 세부 실천사항을 직원 모두가 함께 정했습니다. 첫 번째, 새롭게 재무장하여 출발하는 성가정 공동체. 두 번째, 세상, 교회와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성가정 공동체. 마지막으로 인류사회 발전과 평화에 기여하는 성가정 공동체가 되고자 했습니다. 활동에 앞서 우선 가장 먼저 선행된 부분은 바로 새롭게 재무장하여 출발하는 성가정 공동체가 되기 위한 카리타스 정체성 재무장 교육이었습니다. 생활지원사까지 전 직원이 모두 모여 사랑 실천 태도를 성찰하며 주체자로서 인식을 쇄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세상, 교회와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성가정 공동체가 되기 위해 노인대학이 없는 명일동 성당 친자 중 7, 80대 어르신들의 존엄한 삶을 위한 7080 아카데미와 지역사회 사각지대 어르신 발굴을 위한 찾아가는 복지관 사업을 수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류사회 발전과 평화에 기여하는 성가정 공동체가 되기 위해 필환경 사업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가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뚜렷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으로서의 존엄한 삶을 존중해드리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한 분 한 분 어르신을 찾아뵐 때마다 눈을 맞춰드리고 또 그 어르신들의 다름을 인정해드리고 깊이 공감, 존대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귀한 존엄의 가치를 마음에 새기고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해 섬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명일동 성당의 주임 신부님을 비롯해서 이제 많은 교우들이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었었고, 그래서 이 시간이 저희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는 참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다. 여러 가지로 그런 계획을 해주신 성당의 이제 신부님을 비롯해서 여기 또 성가정 노인복지관의 모든 선생님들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처음 사목교서를 전달받았을 때 어렵게 느껴졌지만 모든 직원이 함께 고민하는 과정을 거쳐 공동의 목표를 갖고 노력했기에 핵심 가치를 이해하고 재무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 댁을 방문할 때 대상 어르신만 뵙고 왔다면 사목교서 실천 활동에 참여한 이후에는 주변 이웃이나 도움이 필요한 대상자가 있는지 둘러보고 여쭤보며 주변을 넓게 바라보는 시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목 현장 내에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실천 가능한 것들을 꾸준히 생각하고 수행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